오늘 우리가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 하나님의 은혜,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같이 나눠주려고 합니다. 어, 우리 하나님께서는, 아, 잠시만요. 제가 먼지 알러지가 있는데 먼지 구덩이에서 이랬더니 자꾸 <clears throat> 아, 우리 주님께서는 반드시 사람으로 오셔야 됩니다. 이유가 있는데요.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죄 때문에 나눠졌죠. 그 죄악으로 인하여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가 필요합니다. 어떤 하나의 통로가 필요해요. 그래서 구약의 백성들에게는 대제사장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나올 수 있게 길을 열어주셨지만, 우리가 이미 사무엘상 뭐 앞부분에서 나눴지만 제사장이 제대로 된 역할을 잘 하기가 어려웠습니다. 사사시대도 마찬가지였고, 이제 사무엘 상하 시대에는 왕권 때문에 또 북이스라엘은 아예 제사장 역할을 전혀 못했다 봐야 해요. 안타깝지만 그렇습니다. 인간의 연약함 때문에 또 인간의 제도의 문제 때문에 이것이 이루어지지가 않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 갈라진 것을 회복시키기 위하여 하나님은 중보를 세우시기로 작정하셨고, 처음 아담 이전부터 하나님은 그것을 계획하시고 어, 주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신 거예요. 이사야서 오십구 장 이 절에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. 하나님 왜 내 말을 안 들어주십니까? 하나님 내 말 들어주셔요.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 죄악 때문이에요. 우리의 죄 때문에. 하나님이 우리 앞에 나타나시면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바로 그날로 죽습니다. 하나님이 우리가 미워서 안 보이시는 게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없는 상태인 거예요. 거룩하신 하나님이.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뭘 말씀하시느냐? 그러면 이 땅 가운데 그 역할을 할 만한 하나님이 인정하는 완전한 거룩한 사람이 없을까? 그래도 역사가 뭐 젊은 직으로 얘기하자면 뭐 칠천 년, 육천 년 정도로 보겠지만 그 기간 동안에 인간 이 역사 가운데 과연 한 명도 없냐? 한 명. 그래도 간디 같은 사람 하나 있겠지. 간디도 물론 죄를 많이 졌지만 우리나라 누구 없을까요? 다들 무슨 뭐 구원 얘기만 하면 이순신 장군 천국 갔냐고 자꾸 물어봐요. 우리가 알고 있는 이순신 장군님은 아무튼 뭐 슈퍼맨 다음으로 대단하신 분이니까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되는 분이에요. 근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. 이순신 장군은 아니라 누구라도 다 죄인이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중보로 세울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. 하나도 없다. 천사들도 될 수가 없습니다. 다니엘서 십 장 십삼 절 바사왕국의 군주가 이십일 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었다. 이 바사왕국의 군주, 뭐 미가엘, 이 다 이건 뭐냐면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, 천사들에 대한 얘기예요. 다니엘이 기도할 때 일어났었던 이야기거든요. 사실 천사가 우리에게 가까이 오는 데 있어서 이십일 일이 걸렸다는 거예요. 하나님의 응답을 가지고 오는데 이십일 일이 걸려서, 그래서 다니엘 기도에 이십일 일을 하잖아요, 여러분. 이게 뭐 저도 잘 모르겠는데 코인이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? 그 젊은이들이 하고 있는 거. 그게 뭐 문제가 뭐 있는데 어쩌고저쩌고 떠드는 거 들어보니까 왜 그게 잘 안 되느냐? 그거 뭐 그걸 승인하는데 뭐 굉장히 오래 걸리나 봐요. 그게 이제 진짜 코인이다 아니다를 여러 컴퓨터가 그거를 증명을 한대요. 아무튼 뭐 그렇답니다. <laughs> 그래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그거 이렇게 사고 팔고가 안 된다는 얘기예요. 다 증명을 해야 되니까 매번. 그 버퍼링이 있는 거죠, 버퍼링. 근데 똑같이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데 여기서 다 같이 기도합시다. 천사가 난리가 났어요. 이십일 일씩 걸려. <laughs> 갔다 오는데 하나님 앞에 가면서 또 오는데 중간에 마귀들이 막 그냥 막아가지고, 오늘 이 말씀처럼 <laughs> 마귀가 막아가지고 며칠씩 걸려. 돼요, 안 돼요? 안 되잖아요. 이 모든 것을 넘어선 존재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인간은 일단 완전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완전한 존재가 없다. 그거는 이제 우리가 다 인정하는 바입니다. 예전에 제가 섬겼었던 청년부에 한 명만 빼놓고는 제가 알기로는 다 인정하는 것 같아요. 그 친구는 자기 어머니는 죄가 없대요. 끝까지, 끝까지 없다고 그러더라고. 자기 어머니는 죄가 없는 분이라고. 내가 그럼 성모 마리아냐 그랬더니 성모 마리아보다도 더 죄가 없다고.
이렇게 얘기하는 이 친구가요, 사실은 카이스트 박사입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안 똑똑한 친구가 아니고 아주 곧이곧대로 뭔가 이렇게 붙어있는 친구야. 아, 되게 그 친구 힘들었어. 아무튼. 근데도 또 제자훈련도 열심히 받고 훈련은 또 다 받아요. 순장은 시키기가 싫어. 자기 엄마는 죄가 없다고 하니까. <laughs> 아무튼 그런 친구였는데 잘 지내나 모르겠네. 아무튼 그 친구도 그렇고 다른 사람 중에서 혹시 한두 명이 혹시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그런 분들 빼놓고는 대부분은 인간 안에는 중보는 없습니다. 그렇죠? 중보는 없어. 그런데 영적 존재도 불가능하다는 것을 우리가 다니엘서에서 보았습니다. 안 됩니다. 오직 누구만 되냐? 하나님 자신인 분. 그 영적 세계를 넘어서 있는 분이니까. 바로 하나님 자신인 분, 하나님의 본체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중보가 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의 출생을 보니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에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보이실 것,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그랬습니다. 인류 역사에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당연히 수정이 안 된 존재는 이 땅에 태어날 수가 없습니다. 한 분이 그렇게 오셨습니다. 왜냐하면 인간의 육체라는 거는 뭐 우리가 공상 엑스에프 영화처럼 어디 관에서 그 단백질을 게놈 어디 뭐 그 구조에 맞춰가지고 직직직직직직직직 해가지고 나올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. 하나님이 이 창조물을 만드신 우리 이 하드웨어는 아주 작은 수정체부터 시작돼야 되는데 그 수정체의 단계만 넘어선 거예요. 성령으로 잉태되으신 거예요. 성령으로. 그래서 뭐 예수 그리스도를 폄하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사생하다. 꼭 그 사생하다는 얘기를 하려고 해요. 왜냐하면 우리가 이해할 수 있으니까 차라리 사생아라고 해라. 차라리. 사생하신 게 아주 겸손하신 분이라고 차라리 얘기해라. 아니 어떻게 남자가 없이 아이가 태어날 수 있느냐. 근데 남자가 없이 아이가 태어나야지만 우리의 중보가 되시거든요. 그런 존재가 한 분이고 그분은 이미 이사야 때부터 예언이 돼 있는 분이란 말이죠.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거예요. 처녀가 어떻게 아이를 낳습니까? 처녀가 아이를 낳는단 말이에요. 마리아가 어떻게 나는 남자도 알지 못하는데 아이를 낳습니까? 낳는다는 거예요. 성령이 너에게 잉태하게 하신다.
자, 그 모든 것을 증명하는, 예수님이 성령으로 잉태됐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은 성경의 모든 약속도 그러하지만 중요한 건 그분이 부활하셨던 것으로 인하여 이 모든 게 증명이 되어지는 거예요. 그리고 부활하신 것을 그때 당시에 사람들 오백 명 이상이 보았고 또 그분을 만졌고 그분을 체험했어요. 예수님이 부활하자마자 나왔는지 몰랐지 하고 막 가버린 게 아니고 사십 일 동안 함께 하셨어요. 보이셨다 이 얘기예요. 그래서 너희들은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은 그래야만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지금도 난립니다. 이렇게 현대에도 증거, 증인, 또 어떤 일에 대해서 확고하게 얘기를 못합니다. 조작됐네, 뭐가 수정되어졌네, 그거는 가짜네, 가짜 뉴스네, 난리도 아닙니다. 난리도 아닙니다. 그래서 사람들도 너무 재밌는 게 뭐냐면 정치적인 이야기지만 진짜인데도요, 진짜를 안 받아들여요. 사실이잖아요. 어떤 일이 사실인데 사실을 안 믿어요. 지금 현대도. 그게 바로 인간입니다. 그런 인간들 사이에 하나님의 구원의 완성을 이루셔야 했던 거예요. 때가 참에 가장 지금 하나님께서 이, 이 지구 땅덩어리에 이 인류를 구원하기 위하여 때가 참에 바로 그 이천 년 전에 마리아의 몸을 통하여 그걸 빌린 거죠. 그냥 마리아를 또 너무 신성시하면 안 돼요. 예수님은 단지 하나님께서 마리아의 몸을 빌리신 것, 물론 대단한 은혜입니다. 왜냐하면 그 여인도 믿음의 사람이죠. 왜냐하면 자기가 아직 처녀인데 아이를 배게 되면 그때 유대인의 율법으로 인하면 돌 맞아 죽으니까 아무리 정혼자가 있어도 요셉이 어, 너 임신했네? 너 안 되겠다. 이렇게 되면은 그냥 끝이에요. 인생 파탄이에요. 근데 그걸 믿음으로 받잖아요. 내가 믿음으로 받을 뿐만 아니라 누가복음에 보면은 또 엘리사벳 찾아가가지고 어떻게 또 해야 되는지를 또 보지 않습니까? 준비를 한다 얘기, 준비. 하나님의 엄청난 역사, 하나님의 엄청난 역사. 내가 믿느냐 안 믿느냐, 우리가 뭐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? 여러분 잘 안 믿어지면 소중한 사람들 차라리 터를 보십시오. 이게 그냥 이루어졌겠습니까? 이거 보면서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시고 하나님을 믿으십시오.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아프고 힘들면 벽을 한 번씩 만지세요. 이게 그냥 일어났겠나? 그냥. 어? 이게 그냥 지어졌겠나? 기적이지, 기적. 물 마시면서 이게 기적이지. 이 물이요, 이 물이 그 소위 말해서 그 엘자 가지고 다니는 분들 있잖아요. 수맥 찾아다니는 분. 그 지하수 찾아다니는 분이 그랬대요. 자기가 삼십 년 동안 물 찾아다닌 사람인데, 아줌마, 내가 여기서 물 나오면 손에 장 지진다. 그랬던 곳이에요, 여기가. 장 안 지졌어요. 그분 도망갔어요. <laughs> 여기가, 여기가 물이 안 나오는 곳이라고 그랬었어요. 하나님이 근데 오동나무 몇 번째에서 물 나온다까지 당해주신 것이었어요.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. 거기다 깃발을 꽂아놨는데 공사하다 그 깃발을 잊어버렸어. 그래가지고 세 군데를 뚫었던 거예요. 못 찾아가지고 그거를 어디 있는지를 못 찾아서. 야, 놀랍대. 나 그게 너무 신기해. 왜냐면 하나님이, 야, 내가 얘기했던데 거기 오동나무 네 번째 거기잖아. 안 얘기해 주셔, 다시. 그거 잊어버리고 나니 공사하면서 잊어버렸거든요. 다시 뚫어나고 난리를 쳤는데 그것도 하나님 은혜야. 그래도 두 군데 뚫어놓은 게 있어가지고요. 세 군데인데 원래 한 군데는 폐쇄시켰고 지금 한 군데가 안 나와요. 근데 한쪽에서도 올리고 한쪽에서도 올려요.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것도 하나님 은혜예요. 아, 하나님이 그 자리까지 다 정해주셔서 다. 근데 그거 못 찾으니까 처음에 초반에 고생을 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, 물 막으면서도 하나님 살아계신 거예요. 이게 점진적으로 올라가는 거예요. 어떻게 이 대한민국이 기독교화 됐을까? 하나님의 은혜지. 올라가 보는 거예요. 도대체 어떻게 기독교가 처음 시작되어졌을까? 다 올라가 보세요. 기적이 아닌 부분이 있는지. 그 시작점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돌아갔을 때 거기에서 그분이 부활했냐 안 했냐? 부활하셨단 말이에요. 부활하지 않으셨으면 기독교가 전파가 될 수가 없어요. 생명을 걸고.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는 처녀의 몸에서 났느냐? 났다 얘기해요. 그렇다면 우리 이제 얘기할 수 있습니다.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. 하나님은 한 분, 하나님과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뿐입니다. 거기 갑자기 저기 어? 이씨가 등장하고 막 이러면 안 돼요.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다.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우리에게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다. 죄는 없으시니. 중요한 건 이거죠. 주님은 살아계시고 주님은 계십니다. 주님이 역사하십니다. 나는 안 믿어진다 이 얘기죠. 나는. 오늘 아침에도 기도하는데 아, 막 일이 막 쫙 깔려 있어요. 다른 일이겠습니까? 여러분 나아야 되는 일이지. 제가 뭐 고민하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?
그런데 주여 답답해서 주여 그랬다가 그래, 나는 선포해야 한다. 주여 낫습니다. 됩니다. 주님 하십니다. 일하십니다. 여러분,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도 계속 축복해 주셔야 돼요. 동훈이 너도 너 스스로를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드, 드세요? 난 나을 건가? 그런 생각 잘 안 들 수도 있어요. 아프니까, 몸이 힘드니까. 본인한테 얘기를 해줘요. 낫는다고. 자주 얘기해줘야 돼요. 낫는다고 자주 얘기를 해줘야 돼요. 그게 곧 기도가 되는 거고, 그게 곧 선포가 되는 거고, 그게 곧 명령이 되는 거고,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. 일하시는 거예요. 중보자의 자격 요건 두 번째, 중보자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세우는 사명을 가지고 계시다. 그러므로 기꺼이 우리와 같은 육신을 입으시고 우리와 같이 되셨다. 에베소서 오 장 이십구 절 삼십일 절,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나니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라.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 것이다. 자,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? 우리가 누군가를 양육하고 세워가려면은 저부터도 그렇습니다만은 우리 아이를 두고 얘기를 해봅시다. 우리 아이는 오늘도 아까 밥을 먹는데 물! 그래요. 에휴, 네가 갖다 먹어. 물! 물 좀 주세요 이러면 얼마나 이쁠까? 물! 아우, 아까 얼마 여기까지 올라오던데. 그러면서도 가가지고 자! 하는 게 아니라 잘 드세요. 후후 불어서 드세요. 나를 낮춰야지만 양육이 되죠. 나를 포기해야만 세워갑니다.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해서 함과 같다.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다 포기하심으로 우리를 세우시게 됐다. 요한복음 이십 장 십칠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기를 나를 붙들지 말라. 내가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않으리라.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고 하라. 아직 이 육체가 아버지께 가지 않은 상태에서 죄 많은 우리가 막 만지면 안 되겠죠. 그러니까 주님이 나를 만지지 마라. 시, 그 승천하시기 전까지는 주님도 조심하셨어요.
이 모든 일이 왜 필요합니까? 성육신 하셨기 때문에 그래요. 어떤 이단들처럼 예수님의 이 육신 입으신 거는 그냥 모형일 뿐이다. 예수님은 그냥 신이시지 뭘 또 뭐 육체를 입으시고 뭘 하셨냐. 가짜다 얘기죠. 가짜. 십자가에서 아픈 척 하셨다. 하나도 안 아프시면서 아우 아픈 척 하셨. 아픈 척 하신 게 아니라 진짜 아프신 거예요. 진짜 아프신 거. 로마서 팔 장 십칠 절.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, 하나님의 상속자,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얻게 하여 고난도 함께 받기를 바랄 것이다. 그러므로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주님의 거룩한 고난에 동참함으로 우리도 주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상속할 수 있는 자격까지 얻게 됩니다. 주님이 우리와 같이 육체를 입으셨기 때문에 다 가능하게 된 일입니다. 여러분 예수님 믿으십니까? 그럼 천국도 믿으십니까? 영원한 나라를 믿으십니까? 그 영원한 세상을 믿으신다면 오늘 우리는 그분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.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우리의 이 썩을 육체가 아프고 병든 걸 어떻게 하겠습니까? 답답하고 괴로운 걸 어떻게 하겠습니까? 그러나 주님은 우리의 이 아픔을 아신다 얘기죠. 모르시는 분이 아니다. 아신다. 근데 그런 말씀은 마세요. 왜 아시면서 이걸 가만두십니까? 그렇다면 뭐 여러분 아프신 걸 갖다가 거기다가 예수님의 몰핀을 놔줄 수도 없는 거잖아요. 우리가 이런 데 찌이고 나면 거기 아픈 것처럼 우리 이 몸은 일반은총에 의해서 그냥 주어진 대로 어느 순간이 되면 이도 빠지고 머리도 쉬고 눈도 잘 안 보이게 되고 그리 되는 거예요. 아주 특별한 일이 아니고서는 뭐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습니다. 중요한 건 주님이 그걸 모르시지 않으신다는 거고, 나에게 지금 주어진 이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은 나를 무엇인가로 향하여 가게 하시는데, 저는 백 퍼센트 장담하지만 그것은 여러분을 거룩하게 하기 위함이에요. 거룩하게 하기 위함이에요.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. 그러니까 주님, 내가 아프면은 좀 안 아프게 좀 해주셔야지 하나님 나 사랑합니다 하고 얘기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은 예수님의 십자가밖에 없습니다. 다른 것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측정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. 형평성이 안 맞습니다.
예수님이 날 사랑하면 몸이 무조건 낫는다? 안 나면 하나님 안 사랑하는 겁니까? 부자가 안 되면 하나님 안 사랑하는 겁니까? 그거는 전혀 말이 안 되는 인간들이 만들어낸 얘기예요. 아닙니다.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사랑에 있다는 얘기는 우리 여러분들이 뭐 권문희 권사님도 자녀들도 그런 생각을 하겠지만, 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왜 우리 엄마가 안 낫느냐? 안 낫느냐가 포인트가 아니고 내가 이 아픔 속에서 어떻게 견디고 가느냐예요. 포인트는 거기에 있습니다. 예수가 없이는 이길 수 없다는 얘기죠. 예수님의 도우심, 예수님의 긍휼히 여기심 속에서 내가 이 고난을 이겨간다. 그 고백이 나오시면 제대로 고백하신 거예요. 낫고 안 낫고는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. 특별히 이, 이, 이 암에 대한 문제는 생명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마음대로 내 생명을 늘렸다 줄였다가 불가능합니다. 아무리 현대의학이 발달했어도 제가 여태까지 수많은 암 환우들을 봤어도 다 나은 것 같고 아무리 건강한 것 같아도 시간이 딱 되면 안 되는 거야. 또 어떤 분은 안 될 것 같은데 나아요. 아유, 병원에서도 포기했어요. 그래도 나아요. 누가 뭐라 하겠습니까? 하나님이 살리셨는데. 우리가 현대의학은 뭘 할 수 있는 거냐면 아픈 거, 막 아프잖아요. 막 아픈 거를 덜 통증 나게 해주는 거지 여러분 생명을 연장시켜 주는 건 아니에요. 암이 막 퍼져가는 것을 조금 억제시켜 주는 정도지 여러분들을 갖다 살려주고 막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안 됩니다. 착각하는 거예요, 착각. 다만 하나님이 여러분을 살려주시는 거죠. 그래서 저는요, 이게 굉장히 교만한 일이라고 생각하는 게, 어떤 뭐 신유 은사가 있어서 뭐 나았다, 아, 난 대단한 사람이다, 잘못 생각하시는 거예요. 우리가 하나님의 병을 고치는 거에 있어서 병 고침의 은혜를 우리가 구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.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거다. 나는 거기에 용기를 계속 넣어드려야만 해. 나도 그랬으면 좋겠어요. 막 지금 당장 머리도 잘랐는데 손 얹고 가, 집에 가. 얼마나 멋있어. 목사가 반말하면서 막 가, 집에 가. 다 났어. 얼마나 좋아. 다 낫기는 일 년 전에도 있었고 이 년 전에도 있었고 그래, 삼 년 뒤에도 있어라. 그러면서 난 기도해요. 여기서 그렇게 살아있으면 되지.
우리가 여러 가지 뭔지 모를 그런 어떤 혼란함 때문에 주님의 그 중보하심과 주님이 살아계심에 대하여 우리가 마음속에 혼란이 와 있어요. 주님은 살아계십니다. 주님은 살아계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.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간들 속에서 우리는 오히려 십자가만 바라보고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사랑하셨음을 확증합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세 번째 구속자의 사명. 구속자는 우리에게 무엇을 하신 것이냐? 가장 중요한 겁니다. 구속자이신 그 중보자이신 분은 뭘 하시는 거냐? 바로 화목하게 하신 겁니다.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하신 겁니다. 첫 번째 아담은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이 땅 가운데 죄를 들어오게 했지만 둘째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순종하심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담당하셨고 그 진노를 우리에게서부터 없애셨습니다. 내가 진노를 받아서 병이 난 게 아니고 여러분은 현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암에 걸리신 거예요. 과거에 살았으면 과거에서 올 질병의 원인이 있다면 그 질병 때문에 아팠겠죠. 어쩔 수 없습니다. 어쩔 수 없어요. 그러나 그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지금 동행하고 계심을 반드시 십자가에서 발견해야 됩니다. 내가 어디를 향해 갈 것인가? 그것은 십자가예요. 날 위해서 죽으신 그 십자가. 그래, 과연 누가 나를 그렇게 사랑했는가? 누가 나를 위해서 그렇게 목숨까지 내어줬는가? 아무도 존재하지 않습니다. 예수님밖에 없습니다. 그거 붙들면 하나님 사랑에서 놓아지지 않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.